모든 의원님들께서도 당연 공감하시듯 저는 여야 동수로 시작한 우리 11대 경기도의회는 그 의미를 깊이 새겨 모든 면에서 이전과는 분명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와야를 불문하고 소통을 통해 우리 경기도민의 뜻을 제대로 파악하고 대변하는 도의회가 되어야 합니다. 먼저 민선 8기 최우선 추진과제 등 도정의 운영 방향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경제난을 극복하기 위하여 비상경제체제로 전환해 서민경제 회복을 위해 총력 대응 중입니다. 지난 3일 발표한 민선 8기 경기도정 출범 관련 인식 조사 결과를 보면 경기도민들께서는 앞으로 민선 8기 경기도가 가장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할 과제로 첫 번째 경제와 일자리, 두 번째 주거와 부동산 문제 해결을 꼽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지사님, 저는 현재 우리 경기도민의 삶의 안정과 경제 회복을 위해서 경기도 차원에서의 조속한 실천적 조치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경기도의 구체적 실행 계획이 발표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진행 상황과 향후 계획에 대한 설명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2008년 국제금융위기 때 청와대 경제금융비서관을 하면서 혹독한 국제금융위기를 경험했고 그 경험을 직접 목도하고 체험하고 위기 극복을 했던 사람으로서 지금의 이 경제 상황, 또 금년 하반기와 내년의 경제 상황을 저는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취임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제1순위는 민생과 경제 안정입니다. 이번 2차 추경도 그런 맥락에서 편성을 했고 민생대책특별위원회에서 많은 민간 전문가들과 함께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민생대책을 지속 발굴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공공기관 이전과 관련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저는 북부특별자치도 신설과 공공기관 이전은 양립할 수 없는 개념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신중하고 면밀한 검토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기 북부특별자치도 추진을 위해서는 법 개정 등 절차가 남아있고 이에는 많은 시일이 소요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불확실성이 존재함에도 공공기관 이전이 이루어진다면 예산 낭비, 행정 낭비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경기도의 균형 발전이라는 취지에는 저 역시 공감하나 현 시점에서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전면적 재검토가 분명 필요한 때라 생각합니다.
공공기관 이전은 경기 북부와 동부 지역의 접경지역과 자연보전권역 등 중첩규제로 오랜 기간 지역발전이 제한된 지역에 대해서 합당한 보상을 하는 것이 균형발전 측면에서 합리적인 판단이라는 차원에서 추진되었습니다. 공공기관 이전 재검토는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변화의 필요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신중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2023년도 재정정책의 방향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올해 경기도 예산은 33조 6,036억 원으로 본예산 기준 첫 30조를 돌파했습니다. 지금 경기도는 세수 감소로 재정위기에 직면했다고 봅니다. 상대적으로 덜 시급한 정책 사업은 정리하고 위기에 직면한 민생경제를 회복하고 미래성장 발판을 확보하는 사업에 대한 예산은 부족함 없이 집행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재원이 뻔한 지방정부로서는 불효불급한 지출은 축소하고 보여주기식 전시성 사업이나 인기 영합성 사업은 보류하거나 폐기하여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세수 감소에 따른 재정 수요 대응 방안과 재정 지출 재구조화 등 내년 재정 정책에 관한 구체적 방안을 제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입 측면에서는 대규모 인프라 사업 등에 대한 국비 및 교부세 확보, 누락세원 발굴 및 징수, 체납 징수 활동 강화, 세수입 최대한 확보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세출 측면에서는 불요불급한 경상지출 구조조정, 투자사업에 대한 엄정한 평가를 통한 저성과 사업의 일몰 삭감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